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말씀. 아멘. 다른 사람들에게 관대하고 나 자신에게 냉철하기. 다른 사람들에게는 냉철하고 자신에게는 관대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에게는 힘과 능력이 있다고 보고 다른 사람의 노력과 가치와 인격은 격하하는 위험을 저지릅니다. 동시에 우리는 자신을 실제보다 더 나은 존재로 여깁니다. 이러한 접근은 뒤바뀌어야 합니다. 자신을 격하하고 다른 사람을 떠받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는 자신의 모습과 동기에 관해서는 엄격해야 하고 다른 사람의 행동과 노력에 대해서는 최고의 동기가 있다고 여기며 너그러워야 합니다. 사색. 우리는 자신이 실천할 준비를 못한 것들을 다른 사람에게 기대하지 않아야 합니다.